<laughs> 근데 언제 이렇게 친해졌어?
Thank you for choosing Niagara City Cruises.
자, 저희 오늘 어디 가나요?
토론토 아일랜드 갑니다.
오, 예. 날씨 진짜 좋아.
그러니까 꽃 한번 찍어줘 언니.
그래. 수연이가 찍으라 그래서 꽃 찍음. 아, 근데 꽃은 맞아. 저쪽 우리 집 앞에 있는 튤립 이쁜데. 일단 달러라마에서 과자 이런 거 저런 거들 샀어요. 많이 샀고 이제 물이랑 음료수 사러 마트에 왔습니다. 아, 춘천 낭만열차 타고 가는 여고생들 같아.
어, 진짜.
그치? 딱 그런 느낌.
근데 요즘 이
아까 이쪽 쳐다봤는데. 어? 멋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도착 도착.
근데 이거 표 이거 되겠지?
와, 이게 낭만이지. 진짜 엄청 가까이 나는.
와.
들어갑니다. 사람이 많네요, 생각보다. 이제 다 같이 들어갑니다.
근데 거기서 진짜 와, 얘 꼬리치네 이러면서.
여기입니다. 지연이가 안 나와. 도미노 해야 돼, 도미노. 와, 간다, 간다. 이미 벚꽃 다 봤으니까 괜찮아.
맞아, 이미 봤지 뭐.
맞아. 짠. 헐, 비버텔 문 닫아버렸다. 슬퍼요? 슬픕니까? <laughs> 와, 야, 캠핑을 하시네. 와, 안으로 들어오면 이런 게 있어요. 벌레가 없으니까 너무 좋아요. 배고픔을 이기지 못하고 과자를 깠으나.
저거 오랑우탄처럼 까고 있어.
<laughs> 개웃겨. 그러니까 너무 예뻤겠는데? 저희 또 요즘 MZ 사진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MZ샷?
MZ샷. 이게 MZ샷이래요. 미로. 야, 근데 그러게. <laughs> 벌레가 너무 많아서 못 들어가겠어. 일단 들어가.
벌레 숲 아니냐고. 벌레 미로. 이모 양말은 안 되는 거니?
개웃겨. 잘랐잖아.
너무 너무 엄청 가까운데?
얘네 너무 웃기게 생겼다.
치킨 tender, 그다음에 바질 페스토 치킨.
어, 맛있겠다.
데리야끼 치킨, 와사비 마요, spicy mayo.
어, 다 맛있겠는데?
다시 못 올라와.
야, 아빠 아니야, 아빠. 나 너무 눈물 나. 너무 이쁘다.
상마신만 나와.
와, 하트 구름. 아니, 날씨가 미쳤어요. 그쵸? 날씨 너무 좋아.
어? 간만에 유튜브 찍으시는 거예요?
아니에요. 간만 아니에요. 저 나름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아마도. <laughs> 날씨가 개 좋아, 지금.
My friends always say this part looks like we're going into heaven.
Oh, yeah, right.
아, 저번에 얘기한 거? 그거 그대로 가는 거야?
아니, 뭐야.
Inside or outside?
Yeah.
저는 핫케이크로.
I'm so hungry.
Oh.
나도 보여줘.
<laughs>
Already 설탕이 들어있는.
진짜? 왜 필요 없는데.
이거 아니야?
이거는 버터.
You need a cutlery, right? Eugene?
Yeah.
You need cutlery, right?
Yeah, please. I'm done.
Maybe $100 per month.
Yeah.
아주 nice. 야, 봐봐, 이 색감도 너무 미치지 않냐?
나이아가라 거 막 이것저것 샀는데
귀여워. 어. 이쁜 거 많다.
나미 언니 그릇도 있어.
어, 진짜 귀엽다, 저런 거. Wood 요요. What happened? What's going on?
이거 진짜 이렇게 하는 거야?
어, 그런 거 같은데?
아니, 유니콘이 있네?
어. 야, 영상이잖아. <laughs> 아니, 끼지 마. <laughs> Go, go, Chris, go, go, go. Chris, go.
오케이.
Ice cream or no?
크리스 agree. 응.
여기 먼저 갔다가. 여기가 진짜 유명하대. 뭐 아니, 파리바게뜨에서 빵 만들 것 같이 생겼어. 어딨어?
Looks like a train conductor.
아, 이거 너무 이쁘다. 이거 애기들 거. 애기들 거. 진짜 완전 조그매. 귀여워. I can choose this one and
How would you describe toffee?
I'm sorry?
then.
How would you describe toffee?
Like how does it taste?
Yeah, like
Like a caramel.
어, 그럴 것 같아.
Lemon lime?
근데 이거가 most popular 중에 하나라 그래서 요걸로 시켰습니다.
민지야, 민지야, 레몬 라임도 있어. 레몬 라임도 있고.
맛있다. Just Christmas. 먹지 않아? 우리 이거 저번에 먹지 않았냐? 민지야? 알지? 기억나? 아, 민지 바쁘다.
샴페인이야?
어. 와인.
어, 우리 그런 거 먹었는데?
로제 와인. 아니, 이런 거 너무 귀여워. 안에 다 물 들어가 있어.
아, 맥주 너무 귀엽다.
와, 하나 사고 싶다.
얘도 너무 귀여운데? Cold beer.
예, 너무 귀여운데?
IPA.
와.
왜 이렇게 늦게 들어와?
나도?
야, 그래 내가 너 인생샷 많이 찍어줬잖아.
이
Oh my god.
moving.
거기 움직여.
you're tall, so you're able to see the top much better.
예.
언니 이거
We close the
아.
아마 여기 와인도 많이 팔걸?
Why not?
와, amazing. 진짜 무슨 그림 같아. 와, 미쳤다. 너무 예뻐.
나미 씨, 저게 뭔가요?
여기가 미국이래요, 미국. 이거 국경이고 이게 미국이고 이쪽으로 보이면 CN타워가 원래 보이거든요? 근데 CN타워가 안 보여.
보이거든요? 서울 사투리야?
안 보인다. 어?
보이거든요.
보이거든요?
유진이! 나 사진 찍어줘.
First video. 어.
보지마, 보지마, 쳐다보지 마.
쟤네 언제 이렇게 친해졌어? 예스이래요. 민지가 줬다. 이거 행복하라는 뜻이죠? 아니야? <laughs> 아, 근데 너무 예쁘다.
아니, 유튜브 100만 가자.
유튜브 100만 가자! <laughs> 너무 예쁘다.
저 보트야, 보트? 요트?
우와. 예, let's go. 아, 나 이 노래 너무 좋아해.
처음 알았어.
근데 채플 강의 크잖아. Don't be shy.
이름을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too small이다.
영어로 다 써줘.
We came here. We come here.
어디에다 적었어? 다 이름 적었어? 오. 크리스토퍼.
아멘.
크리스토퍼.
아니, 오늘 날씨가 너무 좋다. 구름 봐. 나이아가라 카지노. Horse chocolate factory?
Yeah, it's just
우와. 와, 너무 귀여워. 짱 조그매, 이거 봐. 아, 너무 귀여워. 귀여워.
each piece has a small picture on it.
아, 이거 맞아. 옛날에 얼음 표현하려고. Hungry? Thirsty?
더 오래 걸릴걸? 쟤는 거의
저희가 드디어 나이아가라에 왔습니다.
유진, hi 해줘.
여기가 티켓 부스인데 온라인으로 하면 된대요. 이 티켓 부스가 좀 일찍 문 닫는 것 같아요.
So you see these boats here? Anything that's blue is American.
아, 예.
시켰는데?
예. 우리도 있어, 아래 동굴 보는 거.
우와, 저기까지 간다고? 너무 많다. 남희 씨 동영상이에요.
아, 동영상이야?
<laughs>
나이야 가라.
Oh my god.
캐나다 나이아가라폭.
너무 많다.
와, 미쳤다. 아니, 크루즈 타기도 전에 앞머리가 이렇게 다 젖어버렸어요. 그쵸? 여러분들 꼭 머리 묶고 오세요. 머리가 난리가 납니다. 와, 진짜 안 늦으려고 저희 엄청 뛰어서 가고 있습니다. 아, 너무 힘들다. 근데 문제는 티켓을 가지고 있는 정준이가 아직 안 왔어. 거의 다 왔다고 했는데 빨리 오겠지? 아, 힘들다. 아, 힘들어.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갑니다. 올라가는 건가? 무튼 갑니다. 이쪽으로 들어가는가 봅니다. 우리는 우비소년. 으아, 이거 알아? 몰라? 몰라. 얼굴만 종종. 흔들려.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aboard Niagara City Cruises. Going up or down the stairs and disembarking. We hope you enjoy your boat tour to the falls. Thank you for choosing Niagara City Cruises.
아, 짱 가까워.
According to some historical research, it has been concluded that the American Falls.
예. 와, 이렇게 가까이에서 무지개를 보다니. 자, 이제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야, 물 장난 아닌데? 거의 빈데 비? 와, 이거 맞아? <laughs> 야, 거의 빈데 비?
나미씨! 왜 쫄딱 젖었어요?
비 다 맞았어. 이거 맞아? 아, 너무 좋다. 근데 나 너무 개운해. 너무 시원해. 우와, 저 여기도 꼭 가보고 싶었는데. 나 여기서! 아니, 여기 진짜 건물들이 다 너무 미쳤다. 이거랑, 아니, 버거킹 먹고 있는, 이게 뭐지? 헐크? 아, 나 이 real person인 줄 알았는데 not real이었어. 아니, 버거킹 먹는 거 무슨 일이냐고. 예. <laughs> 짜증나겠다. 같이 타러. 예, 다 탔다.
너무 가식적이에요.
I know. I know.
나도 찍어야지.
Cross?
Yeah.
Yeah.
With the stick.
Wow.
아, 그래서 만든 건가 보다.
대박이다.
이렇게 여기를 갑니다. 하지만 저는 안 가요.
근데 이런데 크리스가 더 놀랄 거 아니야?
크리스가 아! 이러는 거 아니야? 아이스크림 잡고 있는 듯한 느낌.
잘 보이는.
문. 명언이었다, 그치?
아직 안 깜깜해져서 밝히려고 하는 거지. 완전 까매져요. 야, 미안해, 언니 미안해. 특별 출연하려고 그랬는데, 씨.
아, 개웃겨. 개웃겨.